안녕. 나 참, 따라올 수 있겠어?
그대들의 춘추는 어떻게 되는가? 어떻게 노잣돈이라도 얹어줄까나?
핏줄 따위 부질없다. 오직 힘의 차이만이 존재할 뿐. 꽤나 귀여운 면도 있나 보군.
반갑습니다. 곧 명부에 이름이 오를 사람이군. 일을 이렇게 하고 월급을 받아가는 겁니까? 아, 역시 당신과 얘기하는 건 시간 낭비군요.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조금 부족한 것 같군요.
저기, 다들 안녕? <laughs> 미안하지만 내가 더 나은 것 같은데?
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베라가 응원할게.
동화나라는 처음이야. 정말 수준 차이 나는군.
힘내. 항상 응원할게. 화이팅! 그런 꼴로는 비웃음 당할 게 뻔해.
공주라고 어려워하실 필요 없어요. 공주가 아닌 친구로 대해주시겠어요? 죄송해요. 성 밖의 일은 잘 몰라서요. 성에선 이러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.
우리 태친들은 다 예쁜 것 같아. <laughs> 내 팔로워들이라 그런가? <laughs> 오늘은 태친들을 응원하려고 라이브를 켰어. 중요한 일을 앞둔 모두를 응원해.